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람쥐 예술가입니다. 오늘은 석조 부조 준비 과정을 찍었습니다. 일단은 유토로 뱀의 모형을 만들었는데요. 네, 뱀의 모형을 저렇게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일단은 석고 캐스팅을 하려고 합니다. 조금 두껍게 판을 만들 거기 때문에 석고 반죽을 많이 부었습니다. 정말 쉴 새도 없이 계속 석고 반죽을 붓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석고가 어느 정도 굳어 이제 틀 역할을 했던 종이를 떼어냅니다. 석고 모형 틀 모서리가 너무 날카로워 나이프로 모서리를 조금 둥글게 깎아줍니다. 모서리를 조금 둥글게 깎는 이유는 혹시나 다른 충격으로 인해서 모형 틀이 깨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석고 반죽을 많이 부었더니 석고 모형 틀이 꽤 무거워졌습니다. 밑에 깔아 놓았던 두꺼운 비닐을 치우고 나무판을 분리해 봅니다. 석고 음각 틀이 잘 나왔길 기대해 봅니다. 생각보다 잘 나왔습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뱀 머리의 잎부분이 웃기게 나왔습니다. 이제 이 위에다가 이탈제를 바르고 시버툴 작업을 할 것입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